자, 오늘 굴려볼 덱은 저번에 올렸던 사교, 아이테르, 지천사, 아이기스 덱에서 두, 한 장씩 들어가던 사교의 화신과 아이, 치천사를 빼고요. 거기다가 아이기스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평범한 아이, 아이테르 아이기스인데 거기서 초반 정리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해봤고요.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지금 한 사 연승 하고 있는데 어떻게 굴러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초반에는 역시나 뭐 저코스트 카드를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좀 힘들죠. 근데 뭐 사 턴 후공인데 철퇴의 사자 들고 있으면은 그나마 좀 괜찮긴 하고요. 아이테르는 보통 오 코스트에 신성창기사를 내는 역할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이 신성창기사를 불러오는 방식이거나 아니면은 어, 구, 십 코스트에 아이기스를 불러오는 그런 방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근데 상대가 이거는 그거네요. 해골군주 덱이네요. 그럼 안 던져줍니다. 한 장 더 내고 해골군주 나오나요, 설마?
죽음의 문.
이걸 사기를 치네. 뭐야? 십 데미지. <laughs> 와, 저거 성공하기도 참 어려울 건데. 저 정도는 리스펙 해줘야죠.
먹잇감은 먹잇감답게 굴어.
용서 못해.
와, 얘를 정리 못하면 지네요. 어떻게 해야 돼?
악행은 거기까지니라.
이게 그나마
승부를 내도록 하죠.
이놈의 약해야.
뭐 유령저택이 있어서 한 장 정리되면은 그냥 그대로 끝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그나마 맞는 방법인 것 같네요. 근데 저건 진짜 와, 너무했다.
내 검은 죽음을 퍼뜨린다.
실력이 대단하군요.
저건 상대가 저거 영상 찍어야 되는 수준인데요. 일단은 이건 너무 어이없게 졌으니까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아, 연승하던 게 깨져서. 자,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덱이 막 그렇게 세다거나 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쓸만한 덱이라서. 자, 볼게요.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상대는 미치, 미치면은 아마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음, 이렇게 이거 두 장 다 빼고 이렇게만 들고 갈게요. <clears throat> 천구이가 참 좋은 카드인데 천구이로 천구이를 불러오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짜증나요. 자, 이렇게 야수공주 불러오면 참 행복하죠. 물론 상대가 그 초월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말이죠. 초월만 아니라면 좀 할만할 것 같네요. 비술도 좀 잡을만 하거든요. 초월이네요. 아휴, 초월은 뭐 너프를 먹었는데도 계속 보여. 까지 뭐 노이슈가 있으니까 상대가 그 스킬 쓸 턴 나오면은 노이슈 던지면 되니까 괜찮긴 합니다. 다음 내 턴 시작까지니까요.
이 몸은 위대한 장난꾸러기 마법사라네.
레비 들어오고요. 다음에 교리로, 그 다음에 명치 쳐주고요. 여기까지.
여기가 한
아마 저거 쓰는 덱이면은 거키마를 쓰기 때문에 거키마 그 카운터라고 볼 수 있는 아이기스랑 그 다음에 노이슈까지 있으니까 전혀 무리 없습니다.
승부를 내주겠어.
맹원 잡겠죠? 여기서 저는 뭐 드로우 한 장 더 땡기고요. 명치. 기본적으로 명치를 빨리 쳐줘야 돼요. 이렇게 되면 아이기스를 쓰는 덱이 결국에는 좀 느린 덱이다 보니까 수어걸레 진화까지 하려나요? 진화를 하면은 강철 신발로 잡아주면 되죠.
각오는 되었어.
달구어진 강투의 신발 그냥 던져 놓을게요. 아, 판단을 잘못했네요. 그냥 던졌으면 안 됐네요. 나온 카드 정리하는 방식으로 했어야 됐는데 상대 아무것도 못하고 끝날 거고요. 어, 키마이라. 이러면 신발 한 장 더 던지죠. 신발 한 장 더 던지고 신성 창기사
이 심장을 발을 디딜 셈이야?
여기까지 할게요. 상대가 구 코스트 타이밍 때 아이기스 내면서 플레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
꺾이다니.
수호골렘, 신성 창기사에
이 심장을 발을 들일 셈이야?
별의 경류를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얘가 정리되면은 조금 많이 힘들겠죠? 다음 턴엔 노이슈랑 어, 경류 치유의 기도 같은 방식으로 가야겠네요. 정신통일, 무지개의 별이. 초월이 나온다면은 까다롭겠는데 부엉이 사양마 진화하고
이걸로 끝이야!
때려박질 않나요? 때려야죠. 그죠? 개인적으로는 정리해주는 게 상대 입장에서는 좋으니까 저격 여기다가 치유의 기도.
꺾이다니.
아, 이렇게 되면은 안 좋은데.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공주 진화
승부를 내도록 하죠.
붉은 가지여 기도와 함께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거기에 키마이라 나오겠죠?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수호벌레. 그냥 거피키마를 한 턴 늦췄네요, 상대가.
이 신전에 발을 들일 셈이야?
창기사, 노이슈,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경류, 진화하고요.
이제부터입니다.
붉은 가지여 기도와 함께, 기도와 함께
얘 잡고요. 뭐 거키마 있으면은 상대가 뭐 치면 게임 끝나긴 하겠는데요. 음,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바람. 이러면 게임 졌죠?
이 하늘은 당신과 함께.
음, 어쩌다 보니까 지는 판만 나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덱입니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저의 패배예요.
이 덱의 특성상 그 아이기스한테 쓸 그 뭐냐 진화 포인트 한 개 정도는 남겨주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야 아이기스가 나왔을 때 한 명 자르면서 플레이할 수 있어서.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초월은 너프를 먹었어도 세네요. 일단 계속 해봐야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각오하십시오.
상대가 로얄이니까 뭐 경류는 괜찮고요. 신발도 괜찮은데 아이기스가 잡고 들어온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참 아쉬운 게 선공이 걸리면은 이 덱이 좀 약해요. 선공이면은 아이기스를 바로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그걸 생각하더라도 좀 애매해요. 강철 신발 얘한테 안 써줍니다. 다른 카드 나오면 써야 돼요.
내게 맡겨!
네, 이런 거에다 써야죠. 이렇게 이렇게 신발 한 장 더 나오고요.
자, 쌍검사 두 장 경류 쓰면 되겠죠? 경류.
이제 뭐
다음 턴에 뭐 신성창기사 나가도 되고요.
사랑 그리고 죄.
분리에 진화는 안 하네요.
이 순간을 다룰 줄
신성창기사. 음, 어떻게 나올까요? 막 그 뭔지
사악한 자는 내 검으로 심판한다. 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두 마리 쳐서 정리를 하겠다는 건가요?
성당 기사단 전투 준비!
두터운 방패가 보이느냐?
한심스럽고 이 창 꺾이다니.
좋은 교환이죠? 이렇게 되면은 저는 이거에 요거에 요거는 그냥 써줄게요. 다음 턴에 테니스를 할 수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
태양의 빛을 믿으세요.
진화 포인트를 안 써주면서 플레이 되, 하게 되면은 이득 교환 하는 방식으로 가면은 훨씬 더 플레이가 원활해져요. 여기서는 한번 쓸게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일 데미지까지만, 일 데미지를 최대한 안 맞게 플레이해서 후반에 아이기스 나오는 턴까지 버텨야 게임이, 게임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채, 채공,
각오는 되셨습니까?
나는 맹우들을 믿는다.
선봉장.
이런.
음, 이러면 그냥 테미스 던지고
끝까지 지킨다.
이렇게까지 할게요. 다음 턴 나오는 카드들로 정리 가능할 거고요.
여왕님은 성의가 급하셔서 말이야.
들어보고 다음에 아이기스
하늘이 내린 벌을 주겠다.
때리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진화해서
이제부터입니다.
이 얘를 잡을게요.
볼 수도 없이 사라져라.
여기까지.
여왕이시여.
여기서 알베르가 나와서 진화하고 때려도
회복을 원한다면
끝내겠습니다.
아싸 가져가라.
최후의 순간까지 전진하리라!
이러면 음 어떻게 할까요? 얘를 잡아줘야 되긴 해요. 음 쨘다? 음 쨘다? 자, 생각을 해볼게요. 얘로 명치를 쳐요. 그리고 신성창기사를 내요. 알베르.
사라져라!
슬기롭게 해봅시다.
이럴 수가! 이 심장에 발을 들일 셈이야?
뭐 여기서 뭐 상대가 칠 거 나오면은 지는 거고요. 뭐 어차피 레오니다스를 잡더라도 레오니다스의 의지가 나오기 때문에 애매하긴 마찬가지니까요. 뭐 롤랑 같은 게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레오니다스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상대 생각이 저가 레오니다스를 잡아줄 테니까 거기서 알베를 소환하고 그런 방식으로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되면 이겼죠?
꼭 기다려.
까지 견뎌내주지.
사랑, 그리고
어,
를 밟고 돌진하라!
네. 이러면 여기에
끝까지 지켰다!
당신 곁으로.
어?
사라져라!
생각을 잘못했네요. 아, 저기서 레오니다스가 온... 아, 이러면 졌네요. 알베르 무조건 있거든요, 상대.
뇌신 기사단 전투 준비!
와, 참나.
와, 선봉장,
실력이 대단하군요.
아, 선봉장 한 장을 그 칠억의 법전으로 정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런 방식으로 갈 게 아니라, 아, 제가 이건 실수해서 졌네요. 아, 이길 수 있는 판이었는데, 네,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돌리는 건 덱이고요. 어, 다 진판을 올리는 거지만 꽤나 할만한 덱입니다. 해보시면. 감사합니다.